왕뚜껑이 젓가락이라고요? 그리고 이번 버전 최대 수혜자 2.1 이후로 대어벤햄. 2.1이 정말 어벤츄린의 그거였다니까? 처음에 나와가지고 이제 신용 포인트 이렇게 막 날리고 시작해가지고 이후에 성능에서는 나는 어벤츄린이고 쉴드는 끝나지 않을 거야 하면서 쉴드 계속 뿌리고, 이 다음번에는 어벤츄린은 왜 이렇게 되는지 서사 제대로 깔아주면서, 이야, 생각보다 그리고 아케론이 어벙한 느낌이 아니라 기민한 캐릭터라는 게 느꼈어. 그냥 기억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그런 감각 같은 거를 최대로 활용할 줄 아는, 더군다나 힘을 절제한다는 게 느껴져. 그리고 이 둘 케미 맛있었습니다. 척자한 거 없다고요? 이 정도 스토리라면 척자한 거 없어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. 난 이 정도라면은 척자가 뭐 안 해도 솔직히 맛있었다고 생각해. 그 전에는 척자가 하는 것도 없는데 스토리도 별로여가지고 이게 뭐 건빵 먹는 것도 아니고 뭔가 좀 이상했는데, 이 정도라면은 사실 척자가 뭘 하기에는 너무 another level급의 싸움이거나 아니면은 그 시점이 아니긴 했어. 왜냐면 우리의 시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요 아래쪽이었지만 2.1에서는 이 위쪽이 좀 많았잖아. 아케론 때도 이제 웰트가 나오지 척자가 나오는 거 안 됐으니까. 반디 그거는 너무 많았어. 계속 얘기 나오고 막 했던 게 그래가지고 그냥 뭐였냐면 확인하는 거였어. 그냥 확인. 이게 처음에 아케론이 말한 거 있잖아. 본인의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웬만하면 맞는다고.
난 잘 잊어버려서 기억보단 느낌에 의존하는 게 더 익숙하거든. 다시 말해, 그 차가운 갑옷 속에 누가 있는지 안다는 거지.
딱 우리 똑같아. 그냥 우리 똑같이 그냥 아, 그 느낌 이미 다 알고 있는 느낌. 그래서 그 느낌을 확인하는 절차였어. 반디는. 우리 오늘 몇 시간 했지? 우리 오늘 6시간 했나요? 한 내가 12시 반부터 본 것 같은데? 6시간 했지. 이 정도의 몰입감이나 이때 느낌은 나 그 진짜 낙원할 때랑 붕괴 25장? 스토리요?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는 그 특유의 늘어지거나 좀 빌드업 가는 게 있긴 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얘네 평소에 빌드업 가는 거에 비하면 되게 절제를 잘했어요. 정말 절제를 잘했어요. 근데 갤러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. 그 13살인 게 진짜 13살 맞는 것 같긴 하네.
13살이야.
거짓으로 계속 말하다가 마지막 그 장난삼아 하나 나 정말 태어난 건 13살. 다만 이제 지식이 많았던 이유는 희생자들의 인격이나 이런 걸 다 압축했으니까.
내 말이 틀려? 다정한 오빠?
이야, 자멸자.
하지만 가장 잊기 어려운 부분은 그녀가 정체를 드러냈을 때 그 복잡한 감정이었다. 그녀의 이전 모습은 위장에 불과했을까? 괴물에게 찔렸을 때 흘렸던 눈물은 연기였을까? 그 온몸을 불태우며 연기를 품고 싸우던 녀석이야말로 그녀의 진정한 모습이었을까? 의심과 혼돈이 당신의 머리를 가득 메웠다. 솔직히 말하자면 이 꿈속에서 뭐가 진짜고 가짜인지는 보기보다 훨씬 모호했다. 당신은 앞에 있는 고층 빌딩을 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다. 하, 진짜 얘네가 진짜 그 악랄한 게 이거 하고 나서 진짜 딱 그거 한번 보여주고 계속.
내게 보여주기 위한 거야.
내 전부를.
이게 맞아요? 진짜? 계속 그 두 글자에 우리는 묶여있다니까? 그 두 글자에 묶여가지고 우리는 6주를 버텨야 돼요! 정말 샤오지 붕괴 서드제도 끊는 거 정말 기가 막히게 끊었는데 이번에도 참 7주보다 낫다고? 일주일 깎아줬으니까 예, 괜찮네요. 우리 어벤츄린이랑 싸웠던 게 여긴가? 전광판 갈라토르 이름하야 열파참. 왕뚜껑이 젓가락이라고요? <laughs> 이야, 조만간 왕뚜껑 한번 먹어야겠다. 한입 해? 한입 해.